인사드리겠습니다. 서울시 사회복지사협회 이지선 사무처장입니다. 네, 이제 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행사를 주관한 서울시 사회복지사협회 신장원 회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연말에 한창 바쁘실 시간인데 그래도 이렇게 좋은 일로 오신 거니까 좋으시죠? <laughs> 네, 저희 존경하는 우리 장순욱 의원님께 복지의원상을 수상하게 돼서 너무나 기쁩니다. 이 서울시 사회복지사협회가 매년 서울사회복지사의 밤행사를 앞두고 올해는 금요일인데요. 앞두고 항상 복지구청장 상을 처음에 이제 시작해 왔습니다. 그 이유는 구별로도 굉장히 또 처우 개선에 대한 제도라든지 예산이 차이가 많이 나서 서로 좀 좋은 본을 보고 서로 모두가 다 같이 향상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시작해서 작년에 또 우리 동작구의 구청장님이 시상을 하게 돼서 동작구로 왔었는데 또 올해는 또 감사하게도 또 의원상에 장순욱 의원님을 또 추천해 주셔서 저희가 심의를 통해서 의원님 정말 훌륭하시다. 그래서 상을 또 드리게 돼서 기쁜 마음으로 왔습니다. 올해는 또 새로운 구청 건물에서 지하가 번쩍번쩍 해가지고 사진도 몇 장 찍고 왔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발전하고 또 따뜻해지는 동작구를 보게 되는 것 같아서 감사하고 또 여러 기관장님께서 또 좋은 마음으로 또 의원님을 추천해 주시고 또 구의 여러 의정님도 만나 뵙고 왔는데 이렇게 복지에 관심을 가지고 함께할 수 있는 기회가 돼서 기쁩니다. 우리 장순욱 의원님은 30여 년간 이미 사회적 약자의 편에 서서 권익증진과 옹호에 힘을 써주셨습니다. 장애인 복지관 협회 회장으로뿐 아니라 또 사회복지사들을 위해서도 큰 목소리를 많이 내주셨는데 또 지난번에 구의원으로도 새로운 걸음을 시작하시면서 또 앞으로는 어떤 길을 가실지 기대하는 마음으로 후배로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역시 이제 구의원으로서도 저희 동작구의 사회복지 종사자 처우 개선을 위해서도 노력해 주시고 조례도 발의하시고 또 수당을 또 신설하는 데도 많은 기여를 해주신 것으로 압니다. 의원님의 노력으로 우리 동작구의 사회복지사들이 더 행복하고 발전된 모습으로 성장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 서울의 2만 사회복지사들도 또 이러한 본을 받아서 후배들도 또 동료들도 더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또 추천해 주신 우리 동료들께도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회장님 자리해 주시면 시상식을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상하겠습니다. 2025 복지의원상 동작구의회 장순욱. 귀하께서는 동작구의회 의원으로서 사회복지 발전을 위한 깊은 관심과 노력으로 구민이 체감할 수 있는 따뜻한 복지 환경을 조성하는 등 구민의 복지 증진에 큰 기여와 업적을 보여주셨습니다. 특히 현장과의 소통을 바탕으로 동작구 사회복지 종사자 복지수당 등을 신설하여 사회복지사의 실질적인 처우 개선과 사기 진작을 위해 힘써 주셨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동작구 지역사회 복지 발전과 사회복지사 지위 향상에 크게 기여하셨기에 서울 2만 사회복지사의 마음을 담아 이 상패를 드립니다. 2025년 12월 2일 서울특별시 사회복지사협회 회장 심정원. 네, 큰 박수로 축하 부탁드립니다. 의원님 너무나 축하드립니다. 네, 꽃다발 전달해 주시고요. 네. 네, 꽃다발과 함께 기념사진 촬영하겠습니다. 축하 소감을 잠깐 듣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었는데.
네, 축하 소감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장순욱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감회가 새롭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불과 3년 좀 더 됐는데 사회복지 현장에 있다가 여기에 들어와서 지난 시간이 사실 금광설까지 바로 지난 것 같은데요. 이렇게 귀한 상을 받게 돼서 정말 뭐라고 말로 표현하기가 좀 힘든데, 아무튼 감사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그리고 오늘 이 제가 상을 수상을 했지만 이 수상한 그 모든 그러한 여러 가지 상황에 있어서는 우리 동작구에 함께 있는 우리 사회복지인들이 아닌가, 함께 했기 때문에 이 상을 받을 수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아직도 저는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항상 하는 말이 우리 후배들한테 동작구의 사회복지는 앞으로 더 날로 더 발전될 것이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정말 그 약속 꼭 지키고 싶고요. 구의원이지만 이 동작구의 어떤 사회복지 변하는 모습이 서울시 전체로 변하고 서울시가 변함으로 인해서 대한민국이 변했으면 좋겠는데 아직 그렇지 못한 부분에 아쉬움이 좀 있어서 마음이 좀 아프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계기를 통해서 우리 서울시 다른 구에서도 우리 의원님들이 복지에 관심을 갖고 조례를 제정하고 조례에 따른 여러 가지 복지 혜택을 그리고 또 처우 개선에 이렇게 도움이 됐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정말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laughs> 아무튼 이 상을 위해서 오늘 멀리서 또 가까이에서 이렇게 와주신 우리 동료 또 후배 사회복지인들께 진짜 감사드리고요. 신정훈 우리 회장님 정말 감사하고, 우리 신정훈 사장님하고는 상당히 오래전에 인연이 있었습니다. 그 인연이 참 굉장히 오래된 인연인데요. 오늘 또 이렇게 뵙고 또 자주 뵙지 못했습니다. 가끔 뵐 때마다 참 존경하는 후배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우리 또 성일선 우리 수석부회장님 오셨는데 강동 노인복지관에 계실 때도 제가 한번 간 적도 있었고 합니다만은, 항상 그 훌륭한 노인 쪽에 또 노인 대가 아닙니까? 우리 김익환 우리 관장님 계시지만, <laughs> 그쪽에 서울시 협회장님도 하시고 노인복지관협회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우리 김익환 회장님, 김익환 관장님 비롯한 우리 동작구 관내 우리 시설장님들 많이 오셨는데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또 제가 빼놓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앞으로도 저는 제 명함 받아보시면 알겠습니다만 저는 사회복지자라는 걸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지역에서 사회복지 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영어는 사회복지사이기 때문에 뺄 수가 없다. 그래서 제가 오늘도 사회복지사라는 사회복지사라고 꼭 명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제가 구의원에 불과하지만 그래도 저한테 주어진 역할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우리 사회복지 종사자들 좀 더 나은 환경에서 근무할 수 있도록 제가 더 열심히 노력하겠다는 약속으로 마지막 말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우리 동작구에 계신 우리 사회복지인들, 또 서울시 우리 서울시 사회복지인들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장순욱 의원님 복지의원상 수상 축하드립니다. 여기 계신 분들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 장순욱 의원님은 우리 사회복지사들의 선배님이시죠. 앞서 회장님 말씀해 주셨다시피 지난 30여 년간 사회복지 현장에서 복지 발전을 위해 열정과 최선을 다해 일해 오셨는데요. 많은 후배 사회복지사와 동작구에 있는 사회복지기관장들에게 존경과 모범의 모습을 보여주신 분이십니다. 2022년부터는 동작구의회 의원으로서 의정활동을 하시면서 많은 활동을 하시고 특히 사회복지 부분에서 많은 성과를 나타내셨는데요. 사회복지 전문성과 그동안의 사회복지 실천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동작구민을 위한 그리고 동작구 사회복지 종사자를 위한 다양한 사회복지 제도와 정책 개발을 이루어내셨습니다. 이러한 의원님의 노력과 결과들이 오늘 이렇게 서울시 사회복지사협회 복지의원상 수상의 영광으로 이어지게 되신 것 같아서 우리 동작구의 사회복지 종사자들도 다 함께 기쁜 마음인 것 같습니다. 장순욱 의원님, 이렇게 동작구민의 실질적인 복지 증진을 위한 노력과 또 동작구 사회복지 종사자의 처우 개선을 위한 의정활동 감사드립니다. 장순욱 의원님 더욱 건강 잘 챙기시면서 앞으로 더욱 활발한 활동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사회복지 종사자들도 의원님의 활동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장순욱 의원님의 복지의원상 수상을 축하드리고 감사드립니다.
네.